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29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어제 주일 말씀을 정리하고 또 상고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제 맨 마지막 주일 말씀 중에 썩은 과일을 그냥 두면 옆에 과일도 썩게 된다, 모두 청소하자라는 말씀이 머리에 와닿았습니다. 청소하자는 말씀이 핵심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주제 말씀 알고 믿고 살아라 라고 하시면서 저희들에게 정확하게 지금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말씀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영과 혼에 대한 말씀을 하셨죠. 또 선생님께서 어렸을 적 10대 중반에 영을 보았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기도하고 나서 기도굴에서 밖에 나갔을 때 다리꼴 기도굴에서 아주 귀엽고 예쁜 영을 보았습니다. 그 영을 자세히 보니 거울 속에 내 얼굴을 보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순간 내 영이구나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그 영은 확실히 영이라고 하셨죠. 혼과 다르다고 하시면서 혼은 늘 꿈속에서 육신의 형상을 많이 닮은 모습으로 보지만 영은 자세히 보아야 알 수 있다고 하셨고, 영의 아버지는 하나님, 또 영의 어머니는 성령님이라서 하나님 성령님의 모양과 형상을 더 닮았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체, 혼체 이야기를 왜 하셨을까요? 자기 영체, 혼체, 육체 형상이 변화되고 만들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 시대의 말씀으로 변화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셨죠. 육신이 지상에서 하나님이 보낸 구원주를 맡고 하나님 성령 성자를 절대 믿고 변화되어 하늘에 속한 자가 온전히 돼야 그 혼도 영도 따라 완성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로 저희들의 마음도 행실도 육신도 우리의 모든 모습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혼체, 영체를 생각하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구약의 차원과 신약의 차원, 이 시대의 차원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종급과 자녀급의 차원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는 사랑의 대상자가 되어 신랑이 신부를 대하듯이 대해주시는 천년 역사 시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확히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알려주는 말씀이었죠. 끝까지 한이 남는 것은 환난도 핍박도 아니고 천년 역사와 새 시대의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사람들, 인구름들이었다라고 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예수님이 통역관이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는데요. 결국 하나님의 새 시대 역사를 이룰 수 있게 되었다 하셨죠. 하나님 성령 성자 사랑의 대상이 되어 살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으로 같이 사는 시대입니다. 성령님은 선생에게 형식으로 하지 말아라. 실제 영과 육이 행하는 시대이니 진실로 신부로서 함께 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한국의 기독교 역사가 140년 전에 미국 선교사를 통해 들어왔는데요. 예수님 오신 지 1880년 가까이 된 후에서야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 시대의 당세에 새 시대가 시작된 것, 또 이 민족에서 시작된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택함을 받은 자가 얼마나 귀한 것을 받았는지 깨달아야 뺏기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영을 사냥하는 행위를 하는 자들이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청소하는 것이고요. 더욱더 알고 주의하고 더 쪼개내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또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끼리도 이 사랑을 불같이 하다가도 마음과 행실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마음과 성격이 안 맞으면 못 산다고 했습니다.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같이 살려면 땅에서 육이 행하여 그 영과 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비유로 하셨죠. 얼명동을 만들기 전에는 원시인들이 사는 곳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만들어 놓으니까 천국이라고 하며 이곳을 찾아온다라고 하셨습니다. 얼명동같이 너희 마음도 몸도 삶도 신앙으로 변화되게 만들어라. 그럼 나 하나님의 신령한 전이 되고 사랑의 이 시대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길도 만들어 놓기 전에는 하나님이 다니실 수가 없습니다. 만들고서 하나님 성령 성자와 단장하고 통하나 생활해 보라고 하셨죠. 육신은 아무리 만들어도 늙어가고 한계가 있습니다. 점점 늙어가는 게 느껴지는데요. 영과 혼은 끝이 없이 차원이 높아진다고 하셨고 만들수록 태양같이 사랑이 빛이 난다고 하셨습니다. 천국에서는 영이 만들어진 모양을 보면 그 위치가 어느 정도 위치인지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미와 빛이 능력이고 권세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의와 선과 공적을 세워서 영의 미와 빛을 더 차원 높이어 만들어가는 저희가 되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신 거죠. 천사들 이야기도 각종 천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다 말씀을 하셨는데 이와 같이 천사의 이야기를 하신 것들은 결국은 우리에게 이렇게 차원 높은 말씀이 있구나라는 것을 더 자부심 있게 전해주는 말씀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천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주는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도 천사처럼 각종 사명을 주어 행하게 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각종 천사들처럼 질서가 잘 돼 있습니다. 고로 자기 사명대로 만족해서 합니다. 천사들도 구원받고 간 자들도 한 명도 불만 없이 사명을 한다고 했습니다. 만일 하나님 뜻대로 안 하면 루시퍼같이 쫓아내서 영원히 형벌을 받게 한다고 했죠. 처음에는 이해가 안 돼도 후에 가면 다 이해가 된다고 했고요. 이해 안 돼도 가다 보면 이해가 되고요. 그때는 성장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성장이 안 되면 이해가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방에 같이 있던 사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해 안 되니 하나님을 못 믿겠다. 하지만 고통받고 괴롭힘 당하고 돌이키게 되었는데 믿음이 떠난 자들이 지옥 고통 겪고 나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다시 돌아왔다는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리면 하나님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사명자도 이해가 잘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이해를 잘 시켜줘야 된다, 알고 믿고 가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정도로 이해를 해야 할까요? 말씀하시기를 성경에 주도 영으로 시인하고 말해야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육으로 시인하는 정도는 변하고 배신도 하게 되지만 영으로 시인해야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성령께 두고 구원자에게 둬야 된다 했습니다. 영은 육보다 100배 더 차원이 높습니다. 고로 영으로 시인하고 말해야 위력이 있다라고 하셨죠. 자기식으로 예배드리는 사람이 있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니까 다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음 변한 자들은 다른 자들에게 너 어느냐 하신다 했습니다. 섭리사에 몸을 두고 섭리사는 뒷전으로 놓고 섭리사 안에서 나간 자를 중심에서 하는 자들이 있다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라야 신령한 자입니다. 오직 그 말씀을 듣고 그와 예배해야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모세도 시대마다 하나님 말씀 받은 자는 다 신령했다고 하셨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이 보낸 자들을 반대하고 핍박하니 하나님은 죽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인 고통을 괴롭게 하면서 치시고 스스로 깨닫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악은 선이 못 됩니다. 고로 결국 모세나 엘리야 시대처럼 모세를 따르고 엘리야를 믿고 따르지 않았던 자는 심판을 하셨죠. 에스더 시대 때도 모르드개를 죽이려 했던 하만을 심판하셨죠. 이처럼 숨어서 하나님의 일을 거역하고 거짓된 악인들은 뿌리 뽑아 깨끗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속였다고 하나님 모두 영원한 심판을 하신다고 했고 성 밖에 있게 하겠다 하셨습니다. 변한 자는 20%만 믿어줘야 된다. 나머지는 속인다라는 얘기도 하셨습니다. 각종으로 인터넷으로 악평을 하고 자기 편을 만드는데요. 그 모든 것들을 잘 쪼개내고 잘 보고 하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 청소할 거라고 하셨어요. 선생님이 계속 그들을 위해 기도해줘도 계속해서 인터넷으로 악평하고 사람을 모으는데요. 썩은 과일 옆에 있으면 썩은 과일이 되죠. 모두 청소하자 하셨으니 오직 그 말씀대로 행하는 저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더 확실하게 알고 자신을 지키고 섭리를 지키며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안녕.